안녕하십니까. 근대사를 좋아하시는 우리 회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앞에 현재 보고 계시는 물건은 제너럴 소형 라디오입니다. 소형 라디오. 연대는 대략 60년대, 70년대로 보여집니다. 전체적인 컨디션 상당히 좋고요. 이 물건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가죽 케이스로 되어 있습니다. 전압은 110V고요. 이렇게 안테나까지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 이렇게. 자, 일단 사이즈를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형 라디오입니다. 자, 일단 가로가 12cm 나오고요. 높이가 대략적으로 20cm가량 되고 폭은 6cm가량 나옵니다. 소형 라디오로 이렇게 휴대용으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 안테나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측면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꽂아 주시면 되고, 이 앞쪽은 사용을 하다가 이렇게 유실이 되었는지 재치가 않지 않습니다. 요 부분은 전체적인 컨디션은 상당히 좋습니다. 이쪽도 보시면 이렇게 뚜껑을 열어서 이렇게 되어 있고요. 건전지는 제가 확인을 해보지는 않았는데 건전지도 가능할 거라고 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런 물건들은 보통 60년대, 70년대 물건들이 좀 상당히 많습니다. 가죽 케이스하고 어떻게 보면 좀 일체형이라고 제가 설명을 드릴 수가 있는데, 이렇게 손잡이가 있어서 레트로 감성으로 해서 야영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들고 다니시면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FM이나 AM 청음 상태는 좋고요. 일단 전원을 한번 넣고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압은 110V입니다. 안쪽에 건전지 타입이 있긴 한데 사용이 가능할 거로 보여집니다. 제가 확인을 해보지는 않았습니다. 자, 일단 전원을 넣고 이 지역은 시골 지역이다 보니까 수신력은 좀 안 좋습니다. 정상적으로 수신이 되는 지역에서는 충분히 청음이 가능합니다. 채널바 있고요.
내보냅니다. 아, 유경희 님도 지금
사운드는 상당히 좋습니다. 작으면서도 아주 야무지게 소리가 잘 납니다.
이름이
네.
자, 이 정도만 일단 확인을 시켜드리고, 60년대, 70년대 물건치고는 그래도 상당히 보관 상태가 좋기 때문에 겉면에 이렇게 가죽 케이스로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채널바 다 살아 있고요. 볼륨바 살아 있습니다. 자, 측면에 이렇게 특이하게 측면에 이렇게 라디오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자, 오늘도 라디오 몇 점을 영상으로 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7080 추억의 근대사 알림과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에도 더 좋은 물건으로 해서 다시 한번 영상으로 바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